넥슨 마비노기 모바일이 이용자들의 집단 민원과 등급 위반 논란으로 유료 서비스인 웨카 경매장 종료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12세 이용가 게임의 사행성 논란이 국회까지 번지자 대관팀을 가동해 관리하려는 정황까지 감지되면서 산리오 캐릭터즈 콜라보를 앞둔 시점에 사안을 조기에 봉합하려는 면피성 조치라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12세 이용가 게임에서 현금화 사례가 다수 발생한 만큼 종료 공지만으로는 책임이 해소되기 어렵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11일 업계에 따르면 넥슨은 공지를 통해 이날 오전 6시부로 웨카 경매장을 종료하고 시스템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한국게임이용자협회가 이용자 4천여 명의 위임을 받아 게임물관리위원회에 불법 게임물 신고와 공개 청원을 제기한 지 이틀 만입니다. 논란의 시작은 현금 결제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유료 재화 웨카를 이용자 간 경매 입찰에 직접 사용하도록 설계하면서입니다. 현행 게임물 등급 기준상 이러한 구조는 청소년 이용 불가에 해당합니다. 협회 측은 이미 3일 게임물관리위원회로부터 해당 기능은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 대상이라는 유권 해석을 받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특히 유저 결제 흐름을 보면 현금으로 엠캐시를 구매하고 엠캐시로 다시 원석을 구매, 원석으로 웨카를 구매하는 구조로 이는 현금을 통해 카지노 코인과 주류 상품권을 거쳐 주류를 구매하는 형태와 같은 우회 결제 방식과 경제적 실질이 동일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중간 단계를 여러 겹으로 나눠놨을 뿐 최종적으로는 현금이 경매 입찰 경쟁에 직접 투입되는 것과 유사해 등급 기준 취지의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넥슨은 예정된 베타 운영 기간을 모두 채우고 나서 종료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실상 규제 제재를 피하기 위한 늑장 대응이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서비스 초기부터 실제 현금화 사례가 발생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공식적으로 파악된 현금 거래만 2,495건이며 비공식 거래 채널에서는 payback 직거래 등 사행성 키워드가 난립했습니다. 12세 이용가 게임에서의 현금화는 즉각적인 등급 재분류 사유에 해당하는 만큼 이용자 신뢰는 급격히 악화됐고 약 3,200명 규모의 집단 민원 소송 준비 움직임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는 18일로 예정된 산리오 캐릭터즈 콜라보 이벤트를 불과 열흘 앞둔 시점에 사행성 논란이 터지면서 이용자 반발을 넘어 이른바 산리오 리스크로 번지는 모양새입니다. 이러한 성격을 고려하면 12세 이용가 게임에서 유료 재화 기반 경매장과 실제 현금화 논란이 터진 직후에 콜라보를 추진한 것은 산리오 측에도 이미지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특히 넥슨이 협업 발표 이후 오히려 웨카 경매장 기능을 도입 운영했다는 점은 논란의 파장을 더욱 키웠다는 평가입니다. IP 계약 관점에서도 부담이 뒤따른다는 지적입니다. 일본 IP 계약 실무에서는 licensee의 행위가 브랜드 이미지나 명성에 위해를 줄 우려만 있어도 계약 해지나 손해배상을 허용하는 morality 조항을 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넥슨이 경매장을 종료하며 규제 리스크는 일부 완화됐지만 12세 등급 게임에서 사행성 논란이 발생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지 보호가 절대적인 산리오와의 협업 관계에서 더욱 민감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국내 IT 엔터테인먼트 전문 변호사이자 저작권위원회 저작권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철우 변호사는 국내 licensing 계약에서 morality 조항은 대부분 존재하며 넥슨의 이번 논란이 등급 구분 위반으로 이어질 경우 morality 조항에 문제될 소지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업계 안팎에선 이번 논란이 해외 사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morality 조항을 엄격하게 적용하는 시장으로 꼽혀 넥슨이 추진 중인 마비노기 모바일의 2026년 일본 출시 계획에도 변수로 이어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와 관련해 국회에서 넥슨의 대관팀이 움직이고 있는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의원실 선임비서관은 넥슨 측이 최근 해당 사안 관련 설명을 위해 국회를 방문할 것이라 들었다며 정확한 경위와 대응 방향을 확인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업계에서는 이번 사안이 단순한 BM 설계 실패나 운영 미숙을 넘어 넥슨의 내부 검증 체계와 등급 적합성 판단 프로세스의 취약성을 드러낸 사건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청소년 등급 게임에서 사행성 논란이 반복돼온 전례를 고려하면 이번 구조 역시 사전에 충분히 예측 가능한 리스크였음에도 이를 걸러내지 못한 책임이 회사 경영진과 심의 대응 조직 전반에 있다는 지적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경매장이라는 단순한 기능 철회로 등급 기준 문제나 IP 신뢰 훼손 우려가 사라진 것은 아니라며 이번 사안은 국내외 규제기관과 파트너사가 대형 게임사의 BM 설계와 준법 감수성을 다시 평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